직진, 좌회전.
어, 다크서클이 많이 내려온 거.
어.
많이 내려왔네.
근데 이 어둑어둑해질 때 가는 거예요?
어? 놀이동산은 같이 있구나.
음. 애기들이 제일 좋아하는 곳이지.
여보가 한번 갔다 올래? 아, 안 가? 알겠어. 네. 아, 갔다 올게.
아, 이것도, <laughs>
엄마한테 인사.
여기 있는 거 아니야?
이것도 둘이 가는 거예요?
무섭다, 울지 마. 스토맥스를 지켜줄 거야.
여보 안, 여보 한 번만 안 타?
같이 타야지, 이거는.
안 타?
어?
가자.
못 타시나? 이게 무서운 거는 조금?
엄마한테 인사.
아, 이럴 거면 그냥 아빠랑만 나오지.
응, 둘이 가든.
<laughs> 집에서 그냥 쉬시고.
응, 응.
사람 아무, 사람 아무, 아무도 없으니까 같이 타보는 게 어때?
아, 싫어.
아무도 없으니까 우리끼리 하기가 좀.
뭐야 이게?
뭐야, 서 있는 거 박아야 돼?
범퍼카가 아닌데? <laughs>
같이 박을 차가 없잖아, 그러면.
이거 그냥 드라이버 아니에요? <laughs>
<laughs> 알겠어. 아이고, 알겠어. 아이고, 부딪혔다.
아유, 그래도 좋아해.
자, 또 부딪혀? 어. 진짜 마지막이야. 이제 어떤 거? 회전목마?
음. 그래, 이거는 타자.
그래.
어차피 가만히 있는데.
이거 후회할 것 같은데?
그래, 이거는 셋이 타야, 셋이
응.
여보, 여보가 마지막이니까 이거 한 번만 타봐.
타요.
아, 싫다. 아, 타.
아니, 그래서 마지막 한 번만 타봐. 회전목마잖아.
싫다고.
가자, 그러면. 가자. 알겠어.
금방이라도 우실 것 같은데.
음, 맞아. 그래서 더 못하겠어요.
눈물이 막 터질 것 같아. 음.
음, 사실 같이 했으면 저도 좋겠다고 생각이 좀 드는데요. 너무 아쉬워요, 사실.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교육, 그 육아 방식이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저는 함께하는 거를 좀, 좀 더 중요시 생각하는데, 와이프는 쉬는 날이니까 전적으로 아빠와만 함께 더 친밀하게 보낼 수 있는 거를 추구하는 것 같아요. 제가 그 이유를 잘 생각해 보니까 엄마랑 같이 하게 되면 아이가 대화하는 게 제가 될 수도 있고 와이프가 될 수도 있고 분산이 되는 거를 원치 않은 것 같아요.
응?
무조건 아빠한테만 집중하기를 원하기 때문에, 그래서 되도록이면 참관하지 않는 것 같아요.
음?
참여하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.